이연아, 아빠는 가스공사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
우리 집을 따뜻하게 만들어 가스를 많이 해가지고 가스를 만들죠.
친구들 안녕. 난 아나운서 오경빈이라고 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가스공사 마스코트 가스맨이에요. 반가 반가.
여러분, 평소에 부모님이 어디로 출근하고 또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하지 않았나요? 제가 지금부터 오늘 여러분이 가진 궁금증을 해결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부모님이 근무하는 회사는 한국가스공사예요. 회사 이름 중간에 가스가 들어가 있네요. 여러분은 가스가 뭔지 알고 있나요?
우리 몸에서 나오는 트림, 방귀도 가스인데.
그런데 한국가스공사는 이런 가스 말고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 가스와 관련된 일을 해요. 그래서 회사 이름 중간에 가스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한국가스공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사진을 보면서 한번 맞춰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우리 엄마 아빠 직업을 위해서 우리 엄마가
네, 이 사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사진은 뭘까요? 전기. 그리고 다음 사진도 한번 봐볼까요? 가스레인지, 맞아요. 다음 마지막 사진 한번 봐볼까요? 맞아요, 배. 한국가스공사는 세계 곳곳 땅속에 있는 천연가스를 찾아서 우리 집이나 유치원에서나 어디든지 천연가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줘요. 천연가스 덕분에 우리는 겨울을 따뜻하게 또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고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 먹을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는 이 가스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 집이나 유치원으로 가져올 수 있는 걸까요? 먼저 해외에서 천연가스가 어디 있는지 찾고 천연가스를 운반할 수 있는 배를 만들어서 싣고 온 후에 천연가스를 우리 집이나 유치원에 전달해 주는 거예요.
해외에 있는 천연가스를 어떻게 배로 싣고 올 수 있는 거야?
네, 이걸 설명하려면 가스맨의 도움이 필요하겠는걸요? 지금부터 가스맨을 천연가스라고 생각해 볼게요. 멀리 있는 나라 땅속에 천연가스가 묻혀 있어요. 이 가스를 멀리 있는 우리나라까지 가져와야 하는데
가지 말래요. 너무 커가지고.
맞아요. 너무 커서 가스를 옮기기가 힘들죠. 이럴 때 가스를 물의 형태로 바꾸면 작은 공간 안에 많은 천연가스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자, 가스를 지금부터 물의 형태로 바꿔볼까요? 천연가스를 영하 162도의 엄청 낮은 온도에서 얼리면 짜잔!
물의 형태가 되면서 가스의 크기가 엄청 작아졌네요.
난 엄청 작아졌어요.
가스를 사용하기 전에는 탱크에서 잠시 쉬면 돼요. 가스를 사용할 때는 물, 그러니까 액체 상태였던 가스를 원래 상태였던 기체로 바꾸어서 우리 집이나 유치원에 전달해주면 된답니다. 네, 여러분, 한국가스공사는 세계 곳곳에 있는 천연가스를 찾아서 한국으로 가지고 오는 것뿐만 아니라 전국에 천연가스를 전달해주는 일까지 하고 있어요. 정말 많은 일을 하고 있죠?
나 궁금한 게 있어. 천연가스는 해외에서만 나오는 거야?
천연가스의 대부분은 해외에서 가지고 와요. 혹시 여러분 지금까지 들었던 얘기 중에 궁금증은 없나요? 궁금한 거 있는 사람? 친구 뭐예요?
가스가 왜 파이프를 지나가게 됐어요?
가스가 왜 파이프를 지나가게 됐을까요?
가스는 기체여가지고 파이프에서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가스는 기체이기 때문에 파이프 안에서만 지나가야 한다고 말하네요. 친구들의 궁금증이 다 해결된 것 같으니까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